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문재인의 최측근 김경수가 이십육 일 남은 형기 이십일 개월을 채우기 위해 창원교도소에 재수감됩니다. 형기는 이십일 개월 남았지만 그가 지은 범죄가 민주주의 골간인 선거제도를 크게 훼손시킨 중범죄란 면에서 그가 다시 선거에 나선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대법원의 김경수 유죄 확정 판결을 누구보다 기다렸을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김경수의 공범인 드루킹 김동원입니다. 그는 김경수와 함께 댓글 순위를 조작해 안철수와 반기문을 짧은 시간에 나락으로 떨어뜨리고 문재인 관련 기사를 부각시켜 문재인에 대한 인위적인 여론 조작을 했습니다. 죄질이 매우 안 좋은 범죄를 저지른 자이지만 문재인과 김경수에 대해선 하고 싶은 말이 많은 자입니다. 그는 최후 진술에서 문재인과 김경수에게 철저히 배신당했다고 작심하고 심경을 밝힌 바 있습니다. 그러면서 무능한 정치인을 대통령으로 만들고 김경수를 이인자로 만들어 국민에게 고통과 후회를 드린 점에 대해 사죄드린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문재인과 김경수에 대한 그의 배신감이 얼마나 깊은지 드러나는 발언입니다. 그런 그가 김경수의 유죄가 확정돼 구속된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어떤 심경이었을까는 미루어 짐작이 됩니다. 아마 가슴속 분노의 일부가 씻겨 내려가는 것을 느꼈을 것입니다. 자신은 감방에 있는데 자신의 공범이자 지시자인 김경수는 도지사를 하며 밖에서 떵떵거리며 지내고 있고, 대통령 자리에 오른 문재인도 대선 일등 공신 중에 한 명인 자신에 대해 외면하고 있는 현실에 속이 시커멓게 타들어갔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잊고 있지만 김동원은 지난해 이월 컴퓨터 등 이용장애 혐의로 대법원에 의해 징역 삼 년을 선고받고 지난 삼월 하순에 만기 출소했습니다. 감방에서 좀 살다가 보석으로 나와 밖에서 한참 지낸 김경수와 달리 그는 경찰에 의해 체포된 후 일찌감치 삼 년간의 구금 생활을 시작했고 그 바람에 김경수보다 더 일찍 출소했습니다. 출소한 이후 김동원은 모든 언론 인터뷰를 거부해 왔습니다. 그의 지인들이 전하는 바에 의하면 출소하면서 당분간 언론 인터뷰를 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당분간이란 그의 말 속엔 언젠가는 언론 인터뷰를 통해 아직도 감춰져 있는 진실을 다 밝히겠다는 의도가 엿보입니다. 김경수가 유죄가 확정돼 재수감된 만큼 또 현 정권이 임기가 저물어가는 만큼 그가 언론 인터뷰에 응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차기 대선을 앞두고 그의 입에서 어떤 폭탄 발언이 나올지 주목됩니다.
재판을 받으면서 김동원이 보인 행보는 이것저것 재지 않고 범행을 있는 그대로 다 까발리는 모습을 보인 바 있습니다. 특히 그는 재판을 받으면서 문재인에 관한 언급을 한 바 있습니다. 작심하고 한 발언이지만 재판정에서 이 부분이 제대로 파헤쳐지지 않았고 다뤄지지도 않았습니다. 당시 특검 수사와 재판은 김경수와 드루킹 일당의 공범 혐의에 집중하고 있었고 문재인의 이 사건 인지나 관련성 부분은 처음부터 그 대상이 아니어서 김동원의 관련 진술이 이어지기 어려웠고 크게 주목받지도 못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으로 인해 문재인 관련 부분에 대한 수사나 재판은 흐지부지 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드루킹 김동원은 이천십육 년 말부터 킹크랩을 이용해 문재인을 대통령 만들기 위해 본격적으로 여론 조작을 해온 자로서 기간이 결코 짧지 않아 그 기간 동안에 여론 조작 범행을 하면서 문재인의 반응이나 지시 관련해 그가 듣거나 경험했을 일들이 적지 않이 있을 수 있습니다. 대부분 베일에 가려져 있는 그 부분이 드루킹 김동원의 입을 통해 세상 밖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주요 내용은 그와 김경수 간의 댓글 조작 공모에 대해 문재인도 알고 있었는지, 그러한 판단의 근거는 무엇인지, 또 문재인이 알고 있었다면 얼마나 알고 있었는지에 대한 언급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김동원이 언론 인터뷰를 통해 문재인 연루에 대해 폭로할 가능성이 크다고 보는 것은 그가 문재인 정권을 태어나서는 안 될 정권이란 인식을 갖고 있기 때문에 문재인 정권 버전 이의 탄생을 막기 위해 언론 앞에 나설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것입니다. 대선을 앞두고 김동원이 입을 연다면 대선 정국에 또 하나의 메가톤급 핵폭탄이 터지는 것입니다. 문재인의 부인 김정숙에 대한 언급도 그의 입을 통해 흘러나올 수 있습니다. 김정숙은 지난 대선 운동 기간에 드루킹과 그가 이끄는 조직을 찾아와 감사의 표시를 한 바 있습니다. 김동원이 이 부분에 대해 세상에 알려지지 않은 새로운 내용들을 폭로할 수도 있습니다. 드루킹이 폭로하면 현 정권은 반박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여론조작 혐의가 대법원에 의해 확정됐고 그 일로 문재인의 핵심 측근 김경수가 구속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드루킹 김동원이 입을 열어 문재인 부부의 이 사건 관련한 부분에 대해 언급할 경우 문재인 특검 필요성이 전국의 핫이슈로 뜨겁게 달아오를 수 있고 차기 대선은 사기 정권 연장이냐 심판이냐로 요동칠 가능성이 큽니다. 임기 말을 맞아 문재인과 현 정권을 겨냥한 각종 청구서가 쉼없이 날아들고 있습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